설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삼랑진성당 주임 정상천 스테파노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12장 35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허리에 띠를 매고 등불을 켜놓고 있어라. 혼인잔치에서 돌아오는 주인이 도착하여 문을 두드리면 곧바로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처럼 되어라. 행복하여라. 주인이 와서 볼 때에 깨어있는 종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 주인은 띠를 매고 그들을 식탁에 앉게 한 다음 그들 곁으로 가서 시중을 들 것이다. 주인이 밤중에 오든 새벽에 오든 종들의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면 그 종들은 행복하다. 이것을 명심하여라. 도둑이 몇 시에 올지 집주인이 알면 자기 집을 뚫고 들어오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다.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너희가 생각하지도 않을 때에 사람의 아들이 올 것이다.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음력 설날입니다. 우리나라는 1년에 두 차례 복을 기원하는 인사를 할 수 있어 좋습니다. 새해 소망으로 가족의 건강과 안녕을 많은 이들이 바랍니다. 믿음을 가진 이들에게 새해 소망은 자신의 노력만이 전부가 아니라 하느님께서 주셔야 얻을 수 있다고 여깁니다. 내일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우리는 1년 내내 무탈하게 지낼 수 있다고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복음으로 깨어 준비하고 있어라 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한 해를 어떻게 보낼지 궁리하면서 그 멋진 계획보다 앞서는 건 1년이라는 기간을 얻을 수 있어야 합니다. 많은 사람은 그 시간을 당연하게 여기지만 그것이 당연하지 않음을 본 사람은 감사와 소중함을 느낍니다.
회사나 학교, 성당 등 집단이나 공동체에서는 또다시 1년이 주어졌다고 장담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만약 내가 1년을 못 얻었더라도 나를 대신할 사람은 공동체 안이나 밖에 널려 있습니다. 그러니 거기에 참여하는 한 개인은 공동체에서 분리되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조직이 요구하는 내규를 철저히 지키려 하고 공동체를 해치는 행위를 철저히 삼가려고 애씁니다. 분명 나를 대신할 사람은 많겠지만 하느님께서는 다른 이를 사랑하려고 나에게 주시는 사랑을 거두지 않으십니다. 정말로 이 시간을 하느님께서 주셔서 가능하다고 묵상할 수 있다면 소중하게 또 감사하게 1년을 보내리라 생각합니다. 올해는 나의 해를 만들어야지 이러며 2022년 당찬 포부도 좋습니다만 영적인 성찰과 성장을 통해 감사와 소중함을 더 잘하는 한 해이기를 바라고 저는 여러분에게 권하고 싶습니다. 새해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어 다른 이에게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삼랑진성당 주임 정상천 스테파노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오늘의 강론 공인회계사 임만섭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